내각의 총합이 700도 이상 800도 이하가 되는 다각형을 구해라. 자, 다각형이 어떤 다각형인지 모르니까 n각형이라고 부르자. 자, 꼭지점이 n개. 그치? 자, 학생들이 이거 풀라 그러면 이거 공식 알았었는데 까먹어서 못 풀겠어요 라고 이런 학생들이 많은데 그거는 모든 걸 공식을 외우고 있을 수는 없어. 그치? 이거는 만약에 안 외워지면 만들어도 내야 돼. 자, 한번 육각형을 생각해 보자. 육각형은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이렇게 그리다 보면 삼각형이 몇 개가 나오지 전부? 그렇지, 4개가 나오지. 삼각형의 개수가 1개, 2개, 3개, 4개의 삼각형이 있잖아. 그럼 여기 n각형일 때 삼각형의 개수, 이거를 서로 대응을 시키면 육각형일 땐 삼각형 개수는 4개가 돼. 자, 사각형일 땐 얼마일까? 사각형일 때는 대각선 그려주면 삼각형이 2개 나오지. 1개, 2개. 2개의 삼각형이 있지. 삼각형일 때는 삼각형 개수 하나밖에 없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우리가 이런 특징을 알 수가 있겠지. n각형이면 n에서 2를 빼주면 삼각형 개수가 나온다 이거야. 그렇지? 그러면 삼각형의 내각의 합을 다 해주면 그게 바로 전체 다각형의 내각의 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n 빼기 2 곱하기 180을 해주면 이것이 바로 n각형의 내각의 합이야. 자, 이것이 700도 이상 800도 이하, 이걸 구하라는 얘기지. 자, 계산이 복잡하니까 전체적으로 10으로 나누면 n 빼기 2 곱하기 18은 70도 이상 80도 이하 이렇게 되고, 자, 이걸 전개해 볼까? 그러면 18n 빼기 36은 70 이상 80 이하가 되지. 자, 마이너스 36을 없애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36을 더해주면 18n은 106 이상 116 이하가 되고, 더 간단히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2로 나누면 9n은 53 이상 58 이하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로 9로 나누자. 53을 9로 나누면 5, 9, 45 하고 8이 남으니까 5. 얼마 얼마네. N은 5. 얼마 얼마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58을 또 9로 나누면 6, 9, 54 하고 42 남으니까 4, 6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겠지? 6점 얼마 얼마. 자, 5점 얼마 얼마 이상, 6점 얼마 얼마 이하. 그리고 n은 뭐가 돼? 다각형의 n을 나타내는 거니까 n은 자연수여야 돼. 그치? 뭐 3.5각형 뭐 이런 건 안 되잖아. 그치? 이걸 만족하는 n은 얼마다? 6이다. 그래서 육각형이 정답이 되겠네. 그치?